안녕하십니까, 빅토마토의
리리 토마토.
예, 오늘 우리 집 식탁 다육이는 이름이 뭐예요?
홍민.
맞아. 여기 보이는 홍미인이랑 여기 성미인입니다. 빅토마토 한때는 이게 미인류에 너무 꽂혀가지고 이 통통한 잎이 귀엽죠, 그쵸?
네.
여기 보면 통통한 잎이 너무 귀엽습니다. 그래서 미인류를 좀 한때 많이 샀었죠.
응?
여기 뭐라 그래? 새로 올라오는 거?
새잎.
새잎을 뭐라고? 자구라 그러지, 자구.
새잎. 응.
자구도 이렇게 홍미인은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적심을 해줬고요. 여기 이쁜 자구 올라오고 있고, 여기도 이쁜 자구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귀엽죠, 그죠?
네.
자구 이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햇빛이 많이 안 들어서 홍미인데 홍색은 아니고 녹색이네요, 그죠?
음.
<laughs> 그리고 여기는 성미인. 성미인도 조금 목대가 좀 굵어졌습니다. 목대가 굵어졌고, 여기 적심을 했고, 옆에 자구가 이렇게 올라와서 이렇게 커졌네요. 모양이 예쁘죠, 그쵸?
응.
잘 자라고 있습니다. 나무같이 나무.
나무라고 하기엔 너무 작은데?
<laughs> 나무처럼 이쁘게 자라는 거예요. 양쪽에 올라오면 좋은데 여기 하나 올라오고 있었는데 떨어져 버렸어. 양쪽으로 이렇게 자라면 더 예쁠 건데 잘 떨어져 다 여기는.
왜 떨어지겠다.
이렇게 우리 집 식탁을 이번 주에 아름답게 꾸며주고 있는 미인들입니다. 홍미인, 성미인. 웃자라지 않고 짱짱하게 좀 잘 자라줬으면 좋겠네요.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손 안녕히 계시고, 영상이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끝.